네, 좀 실어놓을게요, 차에다가. 네. 네.
안 돼. 구슬에도 몰라. 아니 이제 물어보니까 친구니까.
왜냐면 이건 오늘 이렇게 와서 오냐 애썼어.
네, 예,
오냐는 편안하게 직성 좀 마음 좀 편안하게 해줄게. 어떻게 마음이 불안하고 초조하고.
네.
항상 바깥에 놓으면 되고. 청불사 할머니, 일월불사 할머니. 오늘 불사도 동기가 전환불사.
네.
성대를 거주시고 그만큼이야 아동성대야 남동성대야 하부당성대야.
오늘 백수야. 오늘 중국성대야, 동서성대야. 우리 이같이 우리가 또 헛다구야. 분홍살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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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색살이야, 옥색살이야, 예술이야, 오늘 중국술이야, 중국술이야, 예, 말매술이야, 개술이야, 거기술이야, 백살이야.
세상에 전한불사 할머니, 열불사, 정불사, 대석불사 할머니, 세상에 이렇게도 정말 내만 있은 정성이라 그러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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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우리 신어머니 불사 전안에 계신 불사님하고 합의를 받아가지고 그래도 내가 이렇게 할 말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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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이렇게 둘러를 보니까 남들이 손가락질을 하든 말든 입소문을 내든 말든 이렇게 한 달에 한 번씩 하는 이런 정성이 진적 정성이 엄청나게 힘든 정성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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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요 안 그래요? 신령님을 룹하게 모시려고 마음을 먹어서 이게 행동으로 보여드린다고 실천으로 보여드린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러면, 네, 네,
그래도 이렇게 신 닦이고 길 닦이고 이렇게 닦여야 되니까 앞으로 5년 동안은 크든 작든 그때그때 정성에 맞게 매달 초하루마다 이렇게 울려를 드려야 되고 전안에서 울리든 밖에서 울리든 어찌됐든 초하루마다 그래야지 이렇게 3부리 4부리 5부리에 신줄들이 다 처지는 그래야지 정리정돈이 되고 처지는 연극이 되고 그러기 때문에 앞으로 5년 동안은 초하루마다 시라고 밤낮으로 그냥 울어 제켜가면서 우는 대로 살려준다고 울어야지 살려준다고 아주 그냥 눈물이 바닷물이 되고 우리 김씨에도 나라 찬게 좋아봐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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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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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할머니, 네, 네. 그러면 정리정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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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네, 네, 네. 어디 가? 일로 와, 일로 와.
더 잠잠해진다. 그리고 이렇게 우리 아들 자손 우리 신랑 자손 잘 들어라 아들주야. 거듭나게 보다가 하나님 아버지에서 아니다고도 찡얼을 대고.
네, 네.
그래 안 그래?
맞습니다.
맞지?
예, 예.
그러니까 우리 대주야, 어린 자손들한테 신경 좀 써라.
예, 예.
너는 자식, 어? 넌 아들들이 정말이다.
네. 예.
진짜 천복이다. 무슨 말인지 알겠니?
예.
자식복 넌 있는 거라고는 자식복밖에 없단 뜻이야.
예.
잘 키워놓으면 다 너한테, 어?
감사합니다.
오로지 아버지밖에 모르고 아버지 말년은 책임을 져주고 오로지 아버지 아버지하고.
예. 예.
네.
그러냐 안 그러냐?
예,
그러니까 넌 아주 그냥 자식을 아주 그냥 신주짜지 모시듯이 모셔라.
예, 알겠습니다.
어? 그걸 가지고 내가 이 나이에 내가 왜 이래야 되지? 우울증 조울증 같이 하지 말고.
예.
어? 오로지 너한테는 그놈의 주식보다 자식이 최고야.
예. 예, 알겠습니다.
알았어 몰랐어?
예.
알았어?
예.